아홉 가지 열매 온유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다 기억하시죠? 우리 한번 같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한번 암송해 볼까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온유와 충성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네, 충성과 온유와 절제. 네.
양선과 온유와 절제.
네, 아홉 가지. 네, 지난주에, 지난, 지지난번에 충성을 했죠. 네, 온유, 오늘은 온유. 그리고 다음 주에는 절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네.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 또 여러분 안에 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있으신가요? 저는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우리 교회 안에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매 순간순간 있도록, 또 우리 가정에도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고 성령의 열매들이 맺힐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연스럽게 성령에 충만해지면, 또 기도하면, 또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면 우리는 성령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온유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온유. 여러분, 이솝 우화의 바람과 태양이라는 어, 글을 읽어보셨어요? 바람과 태양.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실지도 모릅니다. 어, 이 바람과 태양이 누가 더 힘이 센지 어, 말다툼이 생겼습니다. 어, 말다툼 끝에 어, 길을 지나가던 나그네의 외투를 누가 더 빨리 벗기느냐에 따라서 어, 힘이 센지 내기를 했어요. 태양이 힘이 센지 바람이 힘이 센지 내기를 했습니다. 먼저 바람이 나섰습니다. 바람이 아주 차고 강한 바람으로 그 나그네의 외투를 벗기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이 나그네가 어떻게 했어요? 추우니까 바람이 세니까 셀수록 그 외투를 더 단단히 붙잡고, 네, 그렇게 길을 지나갔던 것이죠. 그래서 바람이 실패했어요. 나그네의 외투를 벗길 수가 없었어요. 그러자 이제 태양의 차례였습니다. 태양은 차분하게 따뜻한 햇살을 계속해서 비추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얼마 지나지 않아서 나그네는 그 두꺼운 외투를 벗고 그리고 시원한 강가에 가서 내, 그 냇가에 가서 어, 목욕을 하게 됐던 것이죠. 그래서 바람과 태양이 서로 이야기했습니다. 누가 더 힘이 센가? 예.
이 강한 것처럼 보이는 바람이 힘이 더 센 것이 아니라 태양이 더 세다고 이렇게 결론을 낸 것이죠. 그런데 어, 여기까지가 원래 바람과 태양의 이야기인데 아, 또 다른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 새로 나온 책은 바람과 태양 그리고 어린 왕자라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이 얼굴이 빨개져서 도망가는 바람을 보면서 어린 왕자가 묻습니다. 바람아, 무슨 일이냐? 왜 시무룩하고 얼굴이 어, 불, 붉게 달아올랐느냐 하면서 물었습니다. 그러자 어, 태양보다 강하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태양에 의해 졌어. 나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존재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어린 왕자가 바람의 어깨에 손을 얹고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방금 그 나그네를 보고 왔는데 엄청 더워서 땀, 땀을 뻘뻘 흘리고 걸어가고 있단다. 내가 태양보다 강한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은 따로 있을 거야. 그것은 아마도 태양과는 전혀 다른 일이겠지 하면서 이야기를 했다고 그래요. 그러자 바람은 무언가를 깨달은지 환하게 웃으면서 그 나그네한테 다시 찾아갔어요. 그리고 땀을 흘리고 있는 그 나그네에게 시원한 바람을 불어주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바람과 태양 이야기를 통해서 온유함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온유는 절대로 약한 것이 아닙니다. 온유는 강하지만 그 힘을 잘 조절하는 것이 바로 온유라는 거예요. 여러분, 온유라는 어, 영어 단어는 gentleness, gentleness. 네, 아주 어, 젠틀한, 우리가 어, 그렇게 사용하잖아요. 젠틀맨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네, 정중하고, 네, 유순하고, 부드럽고 이런 표현을 쓸 때 그렇게 하잖아요. 헬라어는 프라우타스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이 부드러움, 어, 유순함, 온화함, 이런 관대함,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어로는 어, 겸손함, 비천함 또는 온유함이라는 단어를 사용할 때 humble, 어, lowly, 또 meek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것은요, 이 온유라는 단어는 이 하나님을 향한 사람의 태도를 나타낼 때 사용됩니다. 이 사람들을 향한 태도, 다른 사람들의 인간관계에서 나오는 태도가 바로 온유함이라는 거예요. 혼자 있을 때에는 어, 그런 걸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 관계에서 온유함이 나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령 사나운 개를 잘 훈련시켜서
유순하게 되었을 때 유순한 개, 아주 잘 훈련된 개, 말도 마찬가지죠. 야생마는 힘이 있지만 훈련되지 않으면 그 말은 탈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야생마가 잘 훈련되어지면은 힘은 있고 또 잘 훈련되어져서 그 사람을 태우고 달릴 수가 있는 것처럼 이 온유함은 잘 훈련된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죠. 잘 훈련, 자신의 성품을, 자신의 그 감정을 잘 컨트롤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바로 온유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저희 교회가 매 주일마다 주일 오후에 성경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배우고 있는데, 교육 훈련을 하고 있는데, 영적 훈련과 성장이라는 큰 주제를 가지고 지금 이제 두 번째, 요번 주일 오후에는 두 번째 시간을, 지난주에는 말씀 훈련, 요번 주에는 이제 주일 돌아오는 주일 오후에는 기도 훈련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훈련이 중요해요. 훈련, 하나님은 누구를 사용하시느냐? 누구를 사용하실까요? 잘 훈련된 사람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는 애굽의 왕자였습니다. 힘이 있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그를 사용하시기까지 몇 년이 걸렸을까요? 팔십 년이 걸렸어요. 네, 팔십 년. 사십 년은 왕궁에서, 사십 년은 광야에서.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하시기 위해서 팔십 년을 하나님이 기다리셨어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이 세상에서 가장 온유한 사람이 누구였느냐? 바로 구약에는 모세였습니다. 여러분, 이 온유함은요, 잘 훈련되어질 때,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우리 교회에 속해 있는 모든 분들이 온유함으로 그렇게 잘 훈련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이 온유는 어디에서 왔을까요? 온유함. 온유함은 하나님의 성품, 예수님의 성품이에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너희가 내게 와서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셨죠. 여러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셨어요? 힘이 있으셨어요? 기적을 일으키셨어요? 그렇지만 십자가 앞에서 어떻게 하십니까? 네, 겸손하게 어, 그 어린 양과 같이 십자가를 묵묵히 지셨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온유함의 최고의 절정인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또 온유한 사람이 나오는데요.
모세도 온유한 사람이었지만 다윗도 온유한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정말 고난의 시간을 광야에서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광야에서 훈련되어졌어요. 시편 삼십칠 편에 보면은 이렇게 온유한 자의 시편을 이야기하는데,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다윗은 왕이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지만 왕이 되기 전까지, 진짜 왕이 되기 전까지 광야에서 오랜 시간 동안 고난과 그 훈련을 통해서 겸손해지고 온유해졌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의, 물론 다윗도 실수를 하고 연약한 죄인이었지만 끝까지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그렇게 쓰임 받을 수 있었던 것이죠. 바로 하나님 앞에 훈련되어지고 또 온유함으로 그런 성품이 변해진 것이죠. 여러분, 또 온유한 사람이 누가 있냐면 이 사도 요한입니다. 저희가 매 주일마다 요한일서를 통해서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잖아요. 어, 요한은, 사도 요한은 별명이 있었습니다. 두 가지 별명이 있었는데, 첫 번째, 예수님을 어, 따르기 전에는 어떤 사람이었냐, 어떤 별명을 가지고 있었냐면 어, 보아너게, 우레의 아들들, 예, 번개의 예, 형제들이었어요. 예, 야고보와 요한이. 예, 왜 그런 별명을 가지고 있었냐면 성질이 급하고 시기와 질투가 있었던 사람들이었어요. 어, 야고보와 요한이. 그런데 그들이 변했, 변했습니다. 요한이 변했습니다. 사도 요한이. 어떻게 변했냐면 어떤 사도로 변했죠? 사랑의 사도로. 그래서 요한 일서에 보면은 사랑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 거예요. 요번 주에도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될 텐데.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또 형제를 사랑하고 자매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언제 온유해 줄 수 있느냐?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갈 때, 하나님의 그 말씀을 배울 때 우리는 온유해 줄 수 있는 거예요. 또 언제 우리가 온유해 줄 수 있느냐? 그 고난의 고통의 세월을 지나갈 때, 참고 견딜 때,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통이 있지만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참고 견딜 때 우리의 성품은 온유한 성품으로, 예수님의 성품으로, 겸손하고 온유한 성품으로 변화되어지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기도하실 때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교회 안에 온유한 성품으로 가득한다면, 모든 성도들이 온유한 성품으로 충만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우리 안에 감정, 분노와 이 다툼은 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안에 사십칠 년의 역사를 이제 지나가는 우리 교회 안에 이제 오십 주년 또 앞으로 칠십오 주년, 백 주년을 맞이할 때 우리 교회 안에 예수님의 성품으로 가득한 성도들로 충만해질 수 있도록, 그러면 우리 교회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 넘치게 될 것이고 또 우리 교회 안에 많은 사람들이 또 하나님을 또 믿기 위해서 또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우리 교회 안에 몰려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하나님의 성품, 예수님의 성품을 닮은 온유한 사람으로, 온유한 성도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여러분 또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